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블록스를 할 겁니다. 초보를 위한 타워. 저는 초보이기 때문에 초보를 위한 타워를, 어? 초보를 위한 타워를 해주겠습니다. 이거 안 되나? 슉. 제 동생도 같이 합니다. 아. 슉. 얏! 화면 조절도 조금 힘드네.
누나 나 못 따라잡았네. 기. 두두두두두두두.
에. 시원이 떨어져라.
어, 뭐야?
이렇게 간단한 점프는 할 수 있지만, 어? 저기 사다리가
저기요?
시연이가 보이는 것 같은데? 시연이 피 딴다.
맞아요. 안 돼!
아이고, 여기서 잘 점프해야 돼.
누나 떨어져. 떠. 자, 아니 이거 제작자 짜증나.
여기는 좀,
어?
뭔 소리야, 이시연 왜 그런 말을 해? 네가 초보여서 이게 만들어준 건데 초보들을 위해서.
누나, 난 딴 곳으로 갈게. 파랑색. 어? 저 어려운 곳인데.
응? 거기 어디냐?
몰라. 핑크색 옆에 있는데.
핑크색 옆에 있는 거에.
아니,
아따가 아따. 비가 다는 건가?
이제 다시 간다.
축.
시작아 파워 파워. 아야.
시원아 조용히, 시원아 제발. 저 떨어지면 저기 파란색으로 가볼게요. 얍. 오, 저절로 간다.
어, 너 파란색 갈 거야?
아, 떨어지면.
지금 안 떨어졌지?
응, 아직 살아있지 나는. 좀 피가 많기 때문에 아직.
나, 나도 피가 많아. 아야, 아야, 아야. 나 지금.
시원 조용하래 엄마가.
누나 어디야? 빨리 떨어져.
헉, 나 방금 떨어질 뻔했어.
누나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게요.
이 사다리 부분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잘 점프해서.
난 왜 이렇게 못할까? 내 누나보다 잘하는데. 에!
너가 나보다 잘한다고?
어.
타워는 내가 너보다 잘할 듯. 얍.
에! 어디?
응, 다가가. 아니.
어, 어, 왜 무섭지? 슈나, 나 이제 그에서 좀 색깔이 다른 부분으로 왔어.
파란색?
아니, 파란색 아니고 좀 더 진한 핑크색인데 뭐라 해야 되지?
어, 떨어져. 에이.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있다 지금. 아닌가? 한 번 떨어졌나? 여긴 대체 뭔지 모르겠네.
어머.
일단
아, 저쪽 같구나. 난 지금 파랑을 깨고 싶은데 파랑이 어렵네?
얍! 무섭다.
떨어져. 아!
아니야, 난 절대 안 떨어져.
건조 누나. 아, 둘, 아, 둘.
야!
내 누나보다 역전을 가면 얘 내가 떨어.
야, 나 지금 아직도 살고 있어. 방금
누나 같이 가.
너가 안 보여. 미안한데, 슈나.
안 돼. 어, 어떻게 살았니? 한 사람이 죽었는데? 오케이, 올라가서.
역시 초보를 위한 타워여서 회오리 같은 것도 안 나오네요.
안 돼, 나 떨어졌어.
어? 회오리 나오면 진짜 되게 힘들 것 같은데.
나도. 거절. 수수.
누구지, 이 사람?
죽어라.
일단 잠깐 거절을 할게요.
죽지마. 죽지마.
제 지금 이걸 해야 되니까.
뚜두.
제 이분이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뚜두. 음, 뚜두. 나 여기, 나 알려줘. 여기 둘 중에서 뭐야?
이거 X라고 하면 여기로 가야지.
아, 그래?
아, 역시 제작진의 말을 못 믿는 거예요, 이시온. 저도 참. 이거는 처음에 안 믿으면 떨어져요.
기다려봐, 파워.
일단 믿고 해야 돼요.
저 어떻게 뛰어? 뭐 살려줘.
얍! 어, 너무 무서워.
미쳤다.
슌.
아, 나 점프 같은 게 어려워.
말, 말하지 말라, 이거 슈나?
점프. 예?
언제, 언제 타이밍 잡아야 되지? 얍!
야!
아, 아, 무서워.
나 여긴 그냥 건너면 안 돼?
아!
엄청 쉽다.
어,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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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만.
누나, 나도 파란색으로 왔어, 여기.
아,
나 떨어졌냐?
아, 어, 떨어졌어. 아, 근데 내가 유튜브에서 봤거든?
오케이. 뚜두.
내 유튜브에서 봤거든, 슈나, 이거를?
응.
이거 피 닿는 부분으로 가야 돼, 일단.
얏!
엄청 쉽다 이제.
와, 하다 보면 쉬워져. 난 피를 다 빼줄게요.
어, 우와.
왜 피가 안 나는 것 같지? 어, 죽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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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떨어졌다.
어, 점프 한번 해주세요. 점프 한번 해주시면 됐다. 여기로 살아나요.
어,
보시면 이게 체크포인트는 다 없는 것 같아.
누나 어디야? 어, 나보다 밑에구나 누나.
너 어디야 보자. 내가 너보다 위야 미안한데 시원아.
아, 까비. 뚜, 뚜, 뚜.
다시 가봅시다. 시원아 조용해. 초보를 위한 타워.
정말.
졸로 가면 죽을 것 같아.
아, 언니 어떻게 틈새?
왠지. 얍!
누나 내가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누나한테 넘길게.
얍! 얍! 우압!
누나 해줘. 도와줘. Tell me. 뭔가 조금 불안해.
역시 난 동생을 도와주는 착한 누나.
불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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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
야! 오, 살았다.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여기는 여기 왜 동그라미 부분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벌써 세 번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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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여기도 이게 왜 매끈한 부분? 어, 이거 뒤로 간다. 어, 슈나, 내가 방금 여기를 왔거든?
어.
여기 뒤로 와. 봐봐, 봐봐, 보여줄게, 슈나, 보여줄게. 봐봐, 이렇게 하면은 뒤로 와.
그럼 빨리 가.
점프를 해서 가야지, 이건.
안 돼!
이야! 어. 션 조용히 해.
내 떨어졌어.
션 조용히 하라고 몇 번을 말해. 야, 오, 좀 앞으로 가고. 이야! 안 돼! 다행이다. 그래도 많이 안, 예, 좀, 뭐라 해야 되지? 아, 가까운 곳에 떨어졌어. 이게 어렵지, 게임이? 갈수록 초보를 위한 타워가 아닌데. 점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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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아슬아슬하게 살았다. 아직까지는, 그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 뭔가 얌전하게 순조로워요.
누나 떨어지면 나 여기 쭉 가. 누나, 누나, 말할게.
아, 왜 시원아? 여러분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안 돼!
응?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죽으면 저쪽으로 가.
아, 뭐지?
죽었.
어떤, 어떤, 어떻게 되는 거지? 저건.
나 죽으면은 가는 거야. <gasps> 나이스.
순아, 나 이제 뭔가 좀 빨간 부분으로 왔어, 거의.
어, 나도.
어? 아니, 거긴 내가 있는 곳이고, 나 이제 일 분으로 올 것 같아. 빨간 색깔.
어, 이 세상 나와.
시안이, 시안이는 이제 제가 있는 곳 처음으로 온 것 같아요. 제가 있는 곳으로.
에, 음.
우와, 나 이제 빨간색 도착. 여기도 체크포인트가 있나봐.
나 이제 죽었어. 나 그쪽으로 많이.
많이 했는데.
왜 계속 떨어져.
어, 무슨.
응. 피해보, 피해보.
흠, 제법인걸 여기까지 오다니. 당연히 초보들을 위한 타워인데.
에. 아, 이거. 누나 잘 돼?
어, 나는 아주 잘 돼.
난 잘 안 돼.
어, 앉아, 엄마.
커.
얍.
점프, 점프, 점프.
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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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쪽으로 왔다가 저쪽으로 왔다가 아니야, 저쪽으로 왔다가 두두두
어. 음, 빨간색 부분이 좀 어렵네. 뭐야, 왜 방금 좁은 점프된 것 같지?
와, 씨. 안 돼.
아니.
맞아. 내가 계속 죽으면서 왔어.
되게 맞나? 너는 아직 너무 못해, 타워를. 그래서 이건 초보를 위한 타워니까 너, 타워니까 너가 조금 할 수 있는 거야.
왜? 누나는
난 잘해. 난 벌써 너랑 다른 단계야.
아! 어, 떨어졌잖아!
여기도, 여기도 뒤로 가, 어, 이거 옆으로 간다.
죽어야지.
옆으로 간다.
나 이제 죽을 거야.
여기도 빨간색에.
죽을 거야. 뚜시기, 뚜시기, 뚜시기.
얍.
두두두두두. 어? 나 왜 이쪽?
뚜악, 뚜악.
아, 아, 진짜. 아, 아.
분필 같아.
이쪽. 아, 얘기만. 이점표. 나 나인?
여러분, 제가 방금 영상이 잠깐 멈췄는데 그 사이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여기로, 여기로 돌아왔어요.
네. 누나가 말하자마자 떨어졌어요.
아, 제법 여기까지 왔다가 그리고 문구를 아니 분명 뒤를 돌아보라 해서 딱 뒤를 돌아보려고 했는데 앞에 더 가려고 했거든요.
또!
근데 여기서 딱 하고 떨어져 버렸어요. 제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왜, 왜.
여기 이쯤에서 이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되고요. 여기 빨간색이 맞아요.
나도 깨고 싶어.
이건 그래서 제가 이게 보면은 구멍이 있었단 말이에요.
Go, go.
살짝에. 근데 이게 여기로 떨어졌어요. 난 뒤를 어?
아, 누나 제발.
우와, 신기하다.
나, 나, 누나 따라잡고 싶어.
여러분 이렇게 없거든요? 근데 앞으로 가서 뒤돌아보면 주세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여기 어디야? 내가 처음 오는 곳이야.
응원. 자, 그럼 다시 갑시다.
어?
슛! 아, 나 솔직히 말해서 방방이 너무 어려워요. 잠시만.
난 방방이 너무 쉬워.
이렇게.
아, 여기 캠프분이구나.
아, 여기 떨어질까봐 너무 무서워. 점프하고 여기서 슛!
몸이 달라붙어.
와, 살았다. 다시. 많이 찍어주기 싫어. 싫어. 나중에 이런 부분이 나와.
그건 쉽네.
아니, 이게 왜 쉬워?
그게 엄청 쉬운데?
응? 난 차라리 점프하고 싶은데, 점프.
그게? 아니, 난 그게 제일 쉬워.
너한테는.
나?
와, 슈나, 나 이제 찐빨강으로 가고 있어.
난 점점 내려가고 있어.
너가 못해서 그래.
뭐? 나, 나도 이제 좀, 이제,
저 이제 빨간색이야. 헉, 빨간색. 헉, 빨간색이 마지막인가?
응, 부럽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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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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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사다리를 타고
나, 기다려줘.
좀만 기다려봐.
나, 그거 다 깬 다음에 나도 깨고 싶거든. 내 폰으로 좀 해줘.
어, 여기 맞지? 이 게임 평가해주세요. 보통이에요. 재미있어요. 음, 좀 어려워요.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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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재미있어요. 보통이면 떨어지겠죠? 뭐 제 생각이 그렇긴 한데 그래도 다 사람들이 평가하는 거니까 떨어지진 않겠지?
좀.
요? 저는 초보타운은 깬 것 같아요.
여기에 점프, 점프 해주고, 점프
꾸...
타워하고,
뭐지? 우와, 놀이터다.
이것만 타고. 나 성공했어.
어, 깬 것을 축하드려요. 제작자 팔로우맵 좋아요, 즐겨찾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는 몰라서 제가 못하고요. 죄송합니다.
와, 난,
우와, 나 미끄럼틀 타야지. 어, 어머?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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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그럼 처음부터야?
그럴 것 같아.
제발.
제발. 헉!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왜 빨간색에서. 다시 올라가 볼게요.
어? 어, 근데 좋은데? 한 단계만 끝나면은, 어, 이천아, 이 빨간색 단계가 되게 적거든? 그래서 조금만 가면 끝이야. 올라가서 여기서 점프 올라가지고 여기서 그냥 떨어져요.
아, 진짜.
내려.
니 먹은
솔직히 진짜 이거 너무 재밌어요.
난 진짜 죽고 싶어. 나 딴 거 해. 나 빨리 하고 딴 거 하자.
그래. 여러분, 여기 만약에 댓글 되는, 이게 만약에 댓글이 된다면은 이걸 본다, 보신 다음에 댓글에다가 다음에 로블록스 조금 쉬운 맵으로 어떤 맵을 해줬으면 좋겠는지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다음에 영상을 올릴 때 음, 잠깐만 그 맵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바바.